정옥임 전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심리 상태를 분석했습니다.
아니, 잘못한 게 없다면서 왜 또 순방은 못 가겠어요. 그러니까는 여론을 어, 전광판을 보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본인도 불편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인식은 안 바뀌었는데 왜 내 마음을 이렇게 못 알아주지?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아, 정말 통렬히 반성해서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아, 여론이 그렇다 하니 이번에는 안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사실 여사 입장에서는 국내 활동만큼 아마 대외 활동, 외국에서의 활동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었을 거예요. 그래서 본인으로서는 지금 아주 큰 카드 하나를 내려놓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론이라든지 언론이라든지 당 일각에서는 이 해외 활동도 상당 기간 중단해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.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조를 이어갈 것인가의 여부는 제가 볼 때 여론의 동향에 달려 있다라고 봐요. 아마 한동훈 대표가 하는 말은 다 반대로 하고 싶을 거예요.